안녕하십니까, 티씨머티리얼즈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어, 너무 많아가지고 가장 최근 거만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좀 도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일일 한화솔루션 이거 바닥 나왔기 때문에 너무 바닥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매수 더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사월 일일 날 말씀을 드렸고, 그래가지고 사월 일일 한화솔루션 보시면은 여기였거든요. 사월 일일. 네, 날짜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제가, 어, 여기서 이제 그 매수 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고, 매도는 이제 여기서도 좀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오일선, 제가 설정한 오일선 종가 깨지면 매도해야 된다라고, 그래서 오월 십사일 날 좀 미리 말씀을 드렸고, 오월 십사일 여기였었죠. 그래서 오일선 종가 여기였고, 오일선, 자, 오일선 이제 여긴데 오일선 종가로 깨지니까, 예, 오일선 여기 종가로 여기 깨지니까 제가, 예, 그 다음 거래일에 매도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매수부터, 어, 매도까지 제가 완벽하게 좀 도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일단 티씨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오천 원이 다음 지지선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배경에는 얘가 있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에 대규모 전력 공급하기 위해 이 설비 투자와 함께 전기고속도로 사업까지 모두 다 합치면은 칠십삼 조나 투입돼야 된다는 그런 전망이 나옴에 따라, 어, 얘가 수혜주거든요, 티씨머티리얼즈가. 그래서 좀 보시게 되면은 이 한국전력은 이십칠일 최근 개최된 그 산업통상자원부 전기위원회에서 제십일 차 장기 송전 변전 설비 계획이 확정됐다라고 밝혔는데, 해당 안건에는 이 이천삼십팔 년까지 칠십이조 팔천억이나 투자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하려면은 클러스터 산업단지하고 전기고속도로 요 두 가지에다가 이천삼십팔 년까지 칠십이조 팔천억이나 투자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년 전에 발표한 그 오십육조 오천억 대비했을 때 십육조나 더 늘어났습니다. 그럼에 따라 이 티씨머티리얼즈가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진 전력 인프라 관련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주력 사업인 전력 인프라 소재 부문은 초기 대규모 투자가 필요해가지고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실제로 전력 인프라 생산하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대한전선, 엘에스전선, 효성중공업 등의 씨티씨, 각동선 등을 공급하는 업체가 티씨머티리얼즈하고 경쟁업체까지 두 곳밖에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좀 수혜주로 해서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이유가 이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일단 매물대 다 소화를 했죠. 매물대 다 소화를 했는데 일단 지금 여기서 시가가 뜨고 좀 밀어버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좀 하락이 나와 줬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보시게 되면은 기타 법인이라던가 이런 그 기관들이라던가 외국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제 매도를 하니까 이렇게 좀 내려갔었거든요. 그러면은 이 뜻이 어떤 거냐면은 얘네들의 힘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매도하면 어느 정도 좀 내려갈 확률이 좀 높다. 그러니까 한화솔루션처럼요. 마치 한화솔루션 보시면 얘네가 기관들이 매도하니까 좀 이렇게 내려갔었거든요. 그럼에 따라 이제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어느 정도 좀 요 구간에서 나왔었던 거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서 한번 그런 게 발생이 된 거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기관들의 차익 실현이 요 구간에서 좀 어느 정도 좀 나왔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티씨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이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최대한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쟤네들이 그 시장에 민감하다 보니까 시장 좀 뭐 안 좋다 싶으면은 뭐 던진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시장에 민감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을 했다가 드디어 바닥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다는 거거든요. 즉, 이 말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뉴스 보고 샀는데 떨어지고 있다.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이 없어서 기회를 놓치고 있다. 해결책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매일 여덟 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 하면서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 이 모든 정보를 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구일 미래에셋증권이라는 종목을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미래에셋증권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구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만 칠천사백칠십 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만 칠천삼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에는 제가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보마그네틱 종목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시게 되면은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만 칠천구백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아침에, 어, 단타 종목, 어, 한 개에서 두 개 선별해가지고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겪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 어, 정말 너무 감사하다. 어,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손실을 회복을 하고 있다. 어, 굉장히 매매가 생각보다 쉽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실 만회하고, 어, 매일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 초대 링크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깐요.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은 선착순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지하게 투자에 임하실 분들만 참여해 주세요. 그래서 무료 서비스이지만 정성껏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제 여러분들처럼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한 거고, 앞으로 이런 선한 영향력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이 더 이상 외롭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변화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티씨머티리얼즈 본격적으로 좀 이제 분석을 도와드리면은요, 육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지금 여기를 이렇게 지켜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라인 사수가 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 로킷헬스케어 같은 거 보시게 되면은요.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요런 구간이 사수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이탈되니까 이렇게 도중에는 뚫어봤지만 종가로 결국에는 다 밀렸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조정을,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아래꼬리 라인을 요번에 좀 지켜주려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육천육백칠십 원 요 라인 이탈되면은 저항으로 바뀌면서 아마 이상승에 대해서 좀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간다거나, 그래서 조정 줄 자리가 이런 자리라던가 좀 어느 정도 있거든요. 근데 이탈하지 않으면 아무 상관없어요. 이탈하지 않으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좀 그, 어, 나우로보틱스 같은 거 보시면은요. 자, 그러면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탈하지 않고 종가로 이탈하지 않고 그러고 이제 이렇게 하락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갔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꼬리 종가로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육천육백칠십 원이 종가로만 이탈되지 않으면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러한 것들 바탕으로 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날짜로 최신 업데이트 한 거고요. 이 티씨머티리얼즈, 어, 완벽한 분석 자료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대응 전략 자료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면은요. 이 기본적인 기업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매수 못하신 분들 계시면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분할 매수 전략과 타이밍 그런 것들이 되겠고, 그다음에 명확한 매도 타점 이런 것들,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로 저는 이 자료가 너무나도 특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단순히 매수가 매도가만 적어 놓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는 거는 물론이고 변수까지 대비를 하는 거예요. 변수. 그래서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러니까 이론이 아닌 거죠. 예, 단순한 이론이 아니고 현실적인 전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시장에서 통하는 방법들, 그런 것들 제가 써놨기 때문에 이 대응 전략 자료가 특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이만큼 실용적인 가이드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어, 구독자분들 앞에서 제 실력을 다 검증을 했고, 그런 검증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그 실용적 가이드이기 때문에, 자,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무료로 무료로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문 널리 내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그래가지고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신규 상장주, 그래서 이 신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선착순 제한 없습니다. 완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깐요. 어, 이것만 있으면은 이 티씨머티리얼즈 매수 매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깐요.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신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성공 투자의 시작은 정확한 정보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씨머티리얼즈 완벽하게 공략한 대응 전략 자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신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